16장 르마야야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스가 왕이 되니 아스가 왕이 될때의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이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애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라스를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스가 아스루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스가 여호와의 성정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아스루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아스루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담에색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루신을 죽였더라. 아스 아수 왕이 아스르의왕 디글라 빌레세를 만나러 담에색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스 왕이 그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스 왕이 담에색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담메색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재단을 만든지라 왕이 담메색에서 돌아와 재단을 보고 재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재물을 불사르고 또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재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곧 성전 앞에 있던 노 재단을 새 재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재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스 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이큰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그 위에 뿌리라 오직 노 재단은 내가 죽기 여줄 일에만 쓰게 하라하며 제사장 우리아가 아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스 왕이 물두멍 받침의 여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높바다를 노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아스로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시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다윗성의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